네, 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아무래도 어학원이라든지 유학 에이전트 입장에서 볼 땐 더 이상의 매출이 발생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도 휴교령이 내려지면서 학업을 계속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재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한 펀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곳들은 분명한 위험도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영국에 베이스를 두고 있고 아일랜드도 베이스를 두고 있는 어학원 한 곳이 문을 닫겠다라고 하는 통보가 왔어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가 문을 닫으면 그 학교의 학생들, 기존에 있는 학생들을 보호해줘야 되는 정책이 필요하잖아요. 그 정책들에 대해서 이제 MEI라든지 아니면 Learners Protection이라든지 해당하는 어떤 보호 쪽에서 그 부분을 감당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재학생들이 한국에 들어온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또 현재 남아있지만 그 부분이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텐데 한편으로 좀 걱정입니다. 저희는 사실 거래를 많이 하지 않는 어학원이어 가지고 뭐 실제적으로 저희 학생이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저가를 원하셨던 분이거나 현지에서 재등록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아마 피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공식적으로 런던에 베이스 두고 있는 이 학원이 아일랜드도 같이 디렉터가, 런던 디렉터가 이제 아일랜드 디렉터까지 겸하고 있는데 연락이 왔어요. 이메일로 통보가 왔네요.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파산 신고를 하면 채권단을 통해서 이 부분을 이제 마무리할 예정이다. 기존의 학생들은 이제 다른 어떤 보호를 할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땐 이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년 같으면 뭐 다른 학교들이 accept를 해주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걸 해줄 수 있는 상황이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네요. 여튼 아마 재학 중인 학생들한테도 메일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 실질적인 피해 사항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지금 현재 학교들이 더더군다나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럽지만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시든 아일랜드에 계시든 지속적으로 학교 홈페이지와 자기가 등록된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더 인식하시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